이사야서 58장은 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을까요? 바로 금식입니다. 58장 1절부터 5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금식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6절과 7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58장 8절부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을 한 사람들이 어떤 복을 받는지가 선포됩니다. 자, 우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금식이 무엇일까요? 우선 이스라엘이 금식한 이유를 봅시다. 왜 이스라엘이 금식한 겁니까? 58장 3절을 볼까요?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해 금식한 겁니다. 하나님을 조종하기 위해 금식한 겁니다. 이방신을 대하는 태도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지 않습니다. 금식을 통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조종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해야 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금식하고 있는 방법을 잘 보십시오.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신의 일꾼을 착취하면서 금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으로 따지면 노동자들에게 임금 체불을 하면서 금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금식하면서 논쟁합니다. 금식하면서 다툽니다. 금식하면서 악한 주먹으로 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금식행위라는 의식에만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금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무엇입니까? 존 파이퍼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하나님께 굶주린 삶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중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참된 금식이란 죄를 굶기는 것입니다. 참된 금식이란 하나님께 굶주린 것입니다. 금식이라는 제의적 행위 자체가 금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금식입니다. 이사야서 58장 6절과 7절을 보십시오. 참된 금식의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금식이라면 음식을 먹지 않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음식을 자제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6절과 7절은 뭘 말하고 싶은 겁니까? 자신의 종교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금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된 금식은 죄를 굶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굶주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이웃을 위해 절제합니다. 자기는 금식을 하면서 주린 자에게는 양식을 나누어 줍니다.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고 선포합니다. 자기를 비우고 이웃을 채우는 삶, 그게 바로 진짜 금식인 겁니다. 그런데 이런 설교를 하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 이웃을 채우고 나를 비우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이웃은 좋을지 몰라도 나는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나도 먹고 살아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참된 금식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9절에서 선포합니다. 그 사람이 부를 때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것입니다. 10절에서 선포합니다. 어둠 속에서 빛나게 될 것입니다. 참된 금식을 하는 자에게 이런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11절에서 선포합니다. 뼈가 견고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이 담대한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은 물된 동산 같을 것입니다. 바로 에덴 동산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복이 세상에 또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그저 가난한 자에게 빵 한 조각을 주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빵 한 조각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돌아온 겁니다. 12절을 보십시오. 참된 금식을 하는 자는 오래 황폐된 곳을 다시 세우게 될 것입니다. 참된 금식을 하는 자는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게 될 겁니다. 조금 더 논의를 확장시켜 봅시다. 진정한 금식을 통해서 바로 교회가 세워지게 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참된 금식을 하는 자들, 바로 그들이 교회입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금식을 하십시오. 죄를 굶기시고 하나님으로 채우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해서 우리들의 죄를 굶겨봅시다. 예수 믿는 성도들은 임마누엘이라는 가장 큰 복으로 배고픔을 해결한 자들입니다. 목마름을 해결한 자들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참된 금식으로, 그리고 참된 예배로 이웃을 섬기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물된 동산 같은 우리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